다 함께 찬송가 오백오십 장 찬양하시면서 삼월 십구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 장 박수하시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이십사 장 십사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함께 고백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무리가 소리를 높여 부를 것이며 여호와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리니 그러므로 너희가 동방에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며 바다 모든 섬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땅끝에서부터 노래하는 소리가 우리에게 들리기를 의로우신 이에게 영광을 돌리사 하도다. 그러나 나는 이르기를 나는 쇠잔하였고 나는 쇠잔하였으니 내게 화가 있도다. 배신자들은 배신하고 배신자들이 크게 배신하였도다. 땅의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이르렀나니 두려운 소리로 말미암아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빠지겠고 함정 속에서 올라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위에 있는 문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진동함이라. 땅이 깨지고 깨지며 땅이 갈라지고 갈라지며 땅이 흔들리고 흔들리며 땅이 취한 자같이 비틀비틀하며 원두막같이 흔들리며 그 위에 죄악이 중함으로 떨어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과연 있을까? 이걸 의심합니다. 그런 게 있었다면 왜 이태껏 아무 일도 없었겠냐? 없으니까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쉽게 단정해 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의 현실과 믿음을 타협해 버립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그날은 분명히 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괜히 겁주시는 분이 아니시죠. 엄포를 놓고 두렵게 만들고 쩔쩔매게 만들어서 우리를 조종하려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전혀 깨닫지 못하지만 심판의 그날이 코앞에까지 임박했다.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날이 되면 수많은 사람들은 전 지구적인 심판을 피해 보려고 발버둥을 치겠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피할 수가 없는 것이다. 이사야 선지자가 아주 단호하게 선포하는 거죠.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땅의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이르렀나니 두려운 소리로 말미암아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빠지겠고 함정 속에서 올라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마치 사냥꾼이 저 앞에다가 함정과 올무를 설치해 놓고 이쪽에서 두려워하고 있는 짐승들을 짐승몰이를 해서 그쪽으로 몰아갈 때 함정과 올무에 걸린 짐승들을 딱 낚아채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때 악인들이 살아보겠다고 발버둥을 치면서 피해 다니겠지만 도망쳐 봐야 어떻게 됩니까? 곧 함정에 걸리게 되고 함정에서 기를 쓰고 빠져나올 수 있을지 몰라도 또다시 올무에 걸리고 말 것이다. 그 모든 시도들이 다 헛된 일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인 겁니다.
재난영화 보셨죠? 어느 날 우주에서 날아온 혜성과 지구가 충돌하게 된다든지, 또는 엄청난 홍수가 나게 된다든지, 지진이나 해일이 일어나게 된다든지, 뭐 혹한의 날씨가 갑자기 불현듯 찾아오게 된다든지, 엄청난 난리가 일어나게 되죠. 사람들이 이걸 피해볼 방법을 궁리해 보지만 뭐 그 대단한 기술, 자본, 권력, 과학 아무 것으로도 해결을 못하고 속수무책으로 당하게 되잖아요. 십팔 절 말씀 보니까 위에 있는 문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진동함이라 그랬습니다. 노아 시대의 홍수 심판이 내릴 때 방주 안에 있었던 노아와 그 가족들, 동물들은 안전했지만 그들을 제외하고 모든 사람들은 다 심판을 당했습니다. 이 땅의 어느 곳도 피난처 되지 못하는 그런 무시무시한 심판이 찾아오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인 거예요. 사람은 항상 피할 구멍을 만들어 놓으려고 합니다. 빠져나갈 곳, 이쯤 되면 안전하겠다 싶은 것을 계획하고 만들어 놓고 그걸 바라보면서 위로를 얻고 안심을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계획해 놓으신 피할 구멍, 빠져나갈 안전한 곳, 그런 게 있습니까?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안전할 수 있을까요? 이 세상에서 당장은 잠깐 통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하나도 통하지 않는 때가 온다는 거죠. 그게 바로 심판의 때입니다. 왜 이런 심판이 찾아오게 될까? 쌓고 또 쌓아둔 그 무거운 죄가 감당할 수 없는 무게가 돼서 다 쏟아져 내리는 날이 오게 되는 거죠. 이십 절 말씀을 보니까 죄악이 중함으로 떨어져서 그랬습니다. 무거운 죄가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거죠. 죄악이 가득해서 완전히 다 무너져 내려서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는 날이 오는데 그 날이 아주 가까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절망적인 심판의 예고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 하나님을 의뢰하고 굳게 믿는 자녀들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어떻게 그렇습니까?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무리가 소리를 높여 부를 것이며 여호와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리니 그러므로 너희가 동방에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며 바다 모든 섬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아멘.
여기서 바다에서부터라는 말씀은 서쪽의 지중해 바다에서부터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서쪽에서, 동방에서, 바다의 모든 섬들에서, 다시 말해서 온 세상에서, 온 세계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영광과 위엄과 그 이름을 찬송하고 높이고 영화롭게 하는 일이 일어나는 날이 올 것이다. 한쪽에서 악인들은 다 심판을 당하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온 세상에서 하나님을 따르는 거룩한 무리들이 하나님 앞에 찬송을 올려드릴 것이고 그날에 건짐을 받게 될 것이고 그날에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작정 가운데 우리들을 예정하시고 택하여 주시고 불러주시고 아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해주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 되게 해주신 이 놀라운 구원, 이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로 하여금 심판의 자리가 아니라 구원의 자리에 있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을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이 될 때 나는 어떤 자리에 서 있게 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됐어요. 이 세상을 똑같이 살아가지만 마지막 날에 서는 자리는 다 똑같지 않을 겁니다. 여기서는 사는 집이 다르고 입는 옷이 다르고 타는 차가 다르고 서로 다 다르죠. 그러나 이 다음에는 세상의 부귀나 명예나 자랑이나 이것이 있냐 없냐 하는 이런 세상의 기준으로 있게 되는 위치가 달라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가 되었는가 아닌가, 이걸로 우리가 서는 위치가 전혀 달라지게 되는 거죠. 이 땅에서는 초라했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하나님 자녀들은 온 세상이 하나님의 이름과 위엄을 높이고 찬송하는 자리, 그 자리에 서게 될 것이고, 이 땅에서 대단했어도 예수 이름 부인하고 믿지 않고 무시했던 세상에 속한 자녀들은 스스로 만들어둔 빠져나갈 구멍이 전혀 효과가 없는 심판의 자리, 하늘의 문이 열리고 땅이 진동하고 부서지는 자리에서 발버둥을 쳐보지만 아무런 효과가 없는 일을 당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너를 나의 자녀로 삼았다. 내가 너를 건져내 줄 거다. 내가 너를 붙잡고 있다. 내가 너를 세상 끝날까지 책임져 줄 것이다.
이런 놀라운 은혜를 우리들에게 값없이 거저 베풀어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우리는 오늘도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거죠. 나는 어떤 자리에 서게 될 존재인가? 당연히 찬송하는 자리에 서게 될 것이다. 발버둥 쳐도 아무 소용없는 자리에 서게 될 존재가 아니다. 왜냐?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니까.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마귀가 깔아놓은 함정과 올무에 미혹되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영안이 열려서 그 나라를 향해 기쁘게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내가 있어야 될 찬송하는 자리, 예배하는 자리, 은혜 받는 자리, 기도하는 자리, 그 자리에 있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예수님 믿는 하나님 자녀들로 오늘을 살아갈 때 마귀가 놓은 함정과 올무에 매이지 않게 해주시고 영원히 살아갈 하나님 나라 바라보는 눈을 활짝 열어주셔서 이 땅에 썩어질 것들의 마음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 나라 향해 믿음의 걸음 걸어가는 믿음과 순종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림교회를 세우시고 믿음의 선한 역사 오늘도 이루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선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가 우리 가운데 온전히 이루기를 원합니다. 사모하며 앞장서 달려가는 유다지파와 같은 하나님 나라의 선봉에서는 우리 대림교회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세우신 담임 목사님 장중에 붙잡아 주시고 성령과 권능과 능력을 물붓듯 부어주셔서 하나님 영광 나타나시는 일에 귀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성지순례 중입니다. 오늘도 안전 가운데 인도하셔서 모든 일정을 은혜 가운데 진행하게 하시고 끝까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하나님 보게 하시는 거 보고 돌아올 수 있도록, 받게 하시는 은혜 충만히 받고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울타리 안에 자라는 다음 세대들, 믿음의 세대들 되게 하시고 스물아홉 개 형제교회와 열한 개 나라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 오늘도 붙잡으시고 능력 주셔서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고 확장되는 영혼 구원의 역사를 풍성하게 이루어 주시옵소서. 세계에 가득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며 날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그치고 지나갈 수 있도록 유월의 은혜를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진, 또 자연재해 이상 기후 멈추게 하시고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그치게 하시며 경제 위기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어려움이 지나갈 수 있도록 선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을 지켜주시고 사모하며 부르짖어 기도할 때 문제가 해결되기 원합니다. 어려운 상황이 풀어지기를 원하고 답답한 많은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만드는 것들이 떠나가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장벽이 무너지기를 원하고 새 길이 활짝 열리기를 원합니다. 질병이 치유되고 병마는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